2초, 1초. 따라라라라라. <laughs> 아!
써?
근데 라인 먹는데 좋다.
미니언 파밍. 미니언 파밍.
<laughs>
쪽에 벽 깔면은 네가 두두두두두 하는 거야.
지금.
봉쇄죠?
아, 벽.
아, 막혔네.
아, 그 챔미랑 부딪히면 이거 그거죠.
아, 참.
아!
가자.
가자!
봉쇄죠?
벽에 부딪힘.
벽. 가버렸?
가버렸.
실패했다.
아, 이거 평타대 때려놨어야 됐는데. 했으면 좋지. 그래? 죽어서 갈 순 없지. 근데 나 살 거 없는데. 아! <laughs> 짜증나!
어!
노타 하면서.
어!
야, 벽쳐.
어! 어!
나 이번엔 너의 비즈니에.
우와!
아, 잠깐만, 아파. 이건 좀 아파. 야, 죽여. 하지만 나 부활이 있는 남자. 리트라이. 달아나라! 얍.
아, 여기 블루가 더 있네. 이거 먹으라고 있는 거잖아.
냉정은 <laughs>
왜 원딜 CS를 슬슬 따라잡지? 먹으니까.
먹은가? 아, 8초로 기다려봐.
말했네.
어, 난 죽었는데 왜 부활임? 어이없네. <laughs>
가자.
야, 나도 옷이 있어.
모아라. 잘가. 필각이니?
어, 아니, 아닌데.
필각 오픈.
오프. 일각이었던 것. 벽.
고기 못 갔잖아.
벽.
벽?
이번에야말로.
그랬는데?
아, 미니언. 나.
둘 다 킬 처리했네.
야. 아,
얘도 있는지도 몰랐네.
갑니다.
어.
어이.
간다. 철로.
오! 잘 들어갔다 이번에. 힐 있다. 나이스! <laughs> 성공했다. 아, 패시브 아니었으면. 뭘? 벽!
10년.
<laughs> 어라?
성욱이인 것처럼.
아,
왜 이거? 왜 D 아니?
<laughs> 2층, 2층, 2층.
E.
미드가 가져갈 가.
아!
아, 병신. 아, 돌아 강산아.
아야야야.
아니, 김강산 병신 새끼야.
이거 뭐 정글 차이.
오케이. 오케이, 좋아.
징플렉
좋아.
아, 돌아 강산아.
아니 아칼리 top에서 뭐하냐 얘.
그렇지. 꼴맞게 해.
아.
그걸 끌리면 어떡해 병신아. 원딜 녹여줄게.
씨발 어수 터졌다. 아, 저 깜짝 빅맨이라.
아 경험치 좀 먹자고 혼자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라도 해, 그냥.
에헤헤.
아 가라.
아,
야, 오빠. 물고 다 깨물고
돌아. <laughs>
킬 드렸습니다.
에에에.
해주고 걸고
이거 미니언 하나만 먹겠습니다.
네, 하나 정도는 드릴 수 있어요.
평타 평타 Q 평타. 에헤헤.
나이스.
이게 뭔 조합이냐 이게. 제법 쳐먹어주고 지금부터 딜교를 조금 걸어주는 거지. 아이고 아파요 세트님.
아이고, 난.
야, 진짜. 야, 우리 뭔 죄냐, 그애나?
아, 이길 수 있냐?
와!
오!
살아나라!
자, 돌아봐라.
탑 아칼리야.
아 얘가 안 치는 거야.
아, 잠깐만.
내가 그인이라 좋은데.
오! 오! 재밌는 거, 재밌는 거.
야.
에어본 나이스!
여기 벽. 아.
에헤헤. 요쯤에다가 깔아주면. 헤헤. 그걸 원하던 게 맞니?
아쉽다 뭔가. 너무 가까이 가면 또 벽 닿아가지고. 어?
손님이 오셨네? 어, 어, 어.
뭐? 니마 여기 벽 쳐봐, 벽 쳐봐. 나 한 바퀴 돌래.
어. 야, 이게 제일 좋았다.
빠른 라인 clearing. <laughs>
라인 클리어만 좋은.
Real. 라인 클리어도 좋은지 모르겠음 근데. <laughs>
그리고 벽이 너무 큼. 차라리 모든 양 하는 게 나을 듯. 뭐함?